사실 저희가 이 집회 장소를 지금까지 왜 이렇게 허락을 안 해줬는가를 오늘에서야 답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었냐면,
사랑하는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외쳤을 때에 한국교회와 많은 성도들이 동참해 주시고 이제 10월 27일 이틀 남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 나와서 한국교회를 지키고 우리 후손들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과 손자, 손주들이 마음껏 하나님을 믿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런 세계를 만들기를 원합니다. 이제 10월 27일 날 선교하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 부족함이 많이 있지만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해야 되겠습니다. 원망과 불평은 다 버리고 쓰레기 하나 남겨놓지 않고 전부 다 가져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회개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가슴속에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리 하나도 양보하고 말 한마디라도 서로 배려하고 해서 정말 이 자리부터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두 달 동안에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있었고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 수도 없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방해 세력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에 모여야 됩니다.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이 광장에서 엎드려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진노를 막아주실 것이고 우리 자녀들과 자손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 그런 나라를 이루게 될 거고, 전 세계적으로 이 영적인 싸움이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 한국이 승리해서 이 물결로 전 세계를 다시 한번 뒤집음으로 말미암아 제2의 종교개혁을 일으켜야 되겠습니다. 수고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사무총장을 맡아서 수고해 주신 우리 홍호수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집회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따라서 이 집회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되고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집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리고 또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집회 안내 및 버스 승하차 문제 및 주차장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회 장소는 광화문부터 서울역까지 집회 장소로 저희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빨간 선이 보이는 곳은 저희가 추가로 집회 장소를 확대시킨 곳입니다.
적선 현대빌딩 쪽하고 그리고 안국역 방향, 그리고 광교와 모전교, 그리고 을지로와 서울역 광장을 지나가는 시청역 부근을 저희가 더 집회 장소로 신고를 해서 구역을 좀 넓혔습니다. 이 지역에도 저희가 무대 스크린을 다 설치를 하기 때문에 광화문부터 서울역까지 이 대로뿐만 아니라 이 빨갛게 표시된 부분들, 이 부분들에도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오셔서 스크린에 영상을 보시면서 예배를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곳에는 스크린 음향 말고 이제 화장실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다 설치를 해 놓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집회 중간중간마다 여러분들께서 필요한 상황에 따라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의료진들 그리고 또는 안내, 질서, 경호 이런 분들이 다 중간중간에 상주해 계시니까 필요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그분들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메인 무대는 서울광장입니다. 이 서울광장에서 저희가 모든 예배의 현황들을 이곳에서 저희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광장에 대한 부분은 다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서울, 경기, 인천에서 오시는 분들은 바로 이 광화문부터 서울역까지 여러분들께서 가장 오시기 편한 곳으로 여러분들께서 이동을 하셔서 예배를 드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시청역과 광화문역이 매우 혼잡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시청역과 광화문은 되도록이면 좀 피해 주시고, 만약에 광화문이나 시청역으로 나오신다 할지라도 그 윗부분과 또는 중간이나 숭례문 방향 쪽으로 좀 이동을 해주셔서 한 곳에 집중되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KTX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역 광장에 또 제가 스크린을 준비했습니다. 열차를 이용해서 오시는 분들은 이 서울역 광장 앞에 있는 스크린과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예배를 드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참가 신청하신 분이 57만 8,673명입니다. 이분들께서 참석을 다 해주셨는데 지금 앞에 보여드린 저희가 광화문부터 서울역까지 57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2의 집회 장소를 부득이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안내가 늦었던 것은 바로 이 집회 장소에 대한 문제 때문에 경찰청과 협의가 계속해서 줄다리기, 신경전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집회 장소를 더 얻고자 하는 저희 주최 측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주최 장소를 허락하지 않으려고 하는 서울경찰청과의 그런 어떻게 보면은 이 어떤 기싸움과 같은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밖에 없었고, 결국은 오늘 최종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집회 장소를 제2의 장소를 또 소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곳이 이제 여의도 제2의 집회 장소입니다.
마포대교하고 서울교를 잇는 이곳이 바로 저희가 제2의 집회 장소인 주 무대가 설치될 곳입니다. 이곳에 오시기는 매우 교통이 그래도 좀 편합니다. 사대문 안에 들어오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 마포대교 쪽이나 서울교 쪽으로 해서 이 제2의 집회 장소인 여의도로 들어오시는 길이 그나마 시내권보다는 훨씬 좀 용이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곳에서 저희가 두 번째로 집회 장소로 결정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국회의사당로, 이 국회의사당로도 저희가 예배 장소로 제가 집회 신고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의공원이 있는데 여의도 공원 앞에 있는 도로변도 저희가 집회 장소로 추가로 확보를 했습니다. 이 지도는 다 저희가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2의 여의도 집회 장소로 오실 때에는 이 지도를 좀 보시면서 마포대교 쪽으로 들어오시든지 아니면 서울교 쪽으로 들어오셔서 이 집회 장소에 성도님들을 하차시켜 주시고 그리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죄송스러운 말씀이 있습니다. 광화문이나 시청이나 숭례문 또는 서울역 쪽으로 오시는 분들은, 특히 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12시에서 12시 반 그 이전에 도착하실 때에는 그래도 시내에 들어오셔서 성도님들을 하차해 주시고 정해진 주차장으로 이동하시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불편함은 있겠지만 그래도 성도님들을 시내 도심권, 우리 광화문에서 서울역까지 안에 성도님들이 내리셔서 예배를 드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2시 반 이후부터는 사실 굉장히 혼잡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버스를 가지고 수도권 안으로 진입하시는 것은 나중에 굉장히 큰 불편을 초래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내에서 내려드리는 것은 괜찮은데 일찍 오셔서 12시 반 전에 여러분들이 광화문에서 내려주시던 시청에서 내려주시던 또는 숭례문에서 내려주시던 상관은 없습니다만 집회를 마치고 돌아가실 때에는 여기에 모여있는 광화문부터 서울역까지 모여있는 성도님들이 어느 정도 빠지고 난 다음에 버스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 전에 버스는 들어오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버스에서 내리신 성도님들은 거기에서 최소한 30분, 1시간 그 이상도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버스가 그냥 계속해서 성도님들 태우려고 밀고 들어오고 여기 있는 분들이 미처 빠져나가지 못하면 더 혼란스럽게 되어지고 시간은 더 정체가 될 것입니다. 내려드리는 것은 좋은데, 일찍 와서 내려드리는 것은 좋은데 나중에 끝나고 가실 때에는 더 많은 어려움이 있다 하는 것도 생각하셔서 사대문 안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제2의 장소인 여의도는 그나마 버스가 이곳의 집회 장소로 오는 장소로서는 매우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하차하신 다음에 주차장으로 이동하는 것도 큰 마포대교가 있고 서울교 방향도 있기 때문에 사방으로 차가 빠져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시내보다는 훨씬 그래도 교통이 덜 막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이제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뿐만 아니라 지방에서 오시는 버스, 여러분들께서 도착하는 시간이 12시 반 전에 서울에 도착하실 경우에는 선택에 의해서 사대문 안에 들어오셔도 되지만 그렇지 않고 12시 반이 넘었다 생각되시면은 차를 돌려서 여의도로 오시는 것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제2의 집회 장소인 여의도로 오시는 것이 특히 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 또는 봉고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여의도 방향으로 오셔서 예배를 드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예배를 드리시는 것과 또 뭐 광화문이나 시청이나 숭례문에서 예배 드리는 것도 다 스크린 앞에서 예배 드리기 때문에 그렇게 큰 뭐라고 해야 될까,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메인 무대인 서울광장은 아무나 들어오시지 못하고 거기엔 들어오시는 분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다음 봐주십시오. 이곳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시는 서울 도심권입니다. 3호선 경복궁역, 5호선 광화문역, 1호선, 2호선 시청역, 3호선 서울역, 그 다음에 1호선 종각, 2호선 을지로역, 4호선 회현역, 이렇게 지도를 저희가 홈페이지에 또 올려놓겠습니다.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가까운 지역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은 수도권 쪽으로 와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대중교통으로도 여의도에 오실 수는 있습니다. 특히 이제 5호선과 9호선이 있는데 5호선을 타실 경우에는 조금 걸어오셔야 되고 9호선 같은 경우는 여의도 국회의사당하고 가깝기 때문에 여의도 쪽에서 접근하시려면은 그래도 9호선이 그래도 조금 거리는 가깝습니다. 여러분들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이곳에 오실 수 있고 5호선이나 9호선을 이용하시고 그 외에는 대부분 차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이 집회 장소로 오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광장, 아까 말씀드린 이제 서울 광장입니다. 이 메인 광장에는 저 아까 정해진 분들만 들어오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가대, 또 오케스트라, 그리고 순서자, 스텝, 기자, 관계 공무원, 그 다음에 장애우, 고령자분들, 그리고 청년, 어린아이를 동반한 부모, 그리고 조직위원회의 초청장을 받은 분들만 이 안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인 무대에는 앞에서 다 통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메인 무대에 들어오실 생각으로 서울광장에 오시면은 들어오실 수도 없고, 그리고 메인 무대를 보실 수도 없습니다. 안전상 저희들이 이 메인 무대 주변을 다 펜스로 다 가로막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지역이 매우 혼잡해지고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메인 무대 안에는 정해진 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입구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해당되시는 분들만 이 메인 광장으로 들어오실 수 있다. 이건 차별이 아니고 행사 진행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안전을 위해서도 이렇게 준비를 한 것이고, 대부분은 모두가 다 스크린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는 방식을 선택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지금까지 버스 통계가 2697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많은 지역에서 버스가 이렇게 오고 있는데, 저희가 주차장이 몇 대가 준비되냐면 저희는 1600대 정도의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럼 결국 1000대 가까이의 버스가 주차할 곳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속해서 저희가 버스 주차장을 좀 확보하기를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봐주세요. 여러분들 홈페이지에 또 이것을 다 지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등록하신 문자를 통해서 저희들이 여러분들의 교회가 어디에 주차해야 될지를 문자로 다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문자를 받으시면 우리 버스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1차 공지를 해드리고, 2차로는 홈페이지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듯이 도심권, 마포권, 송파권, 서월로, 청파로, 강서권, 여의도권 총 1640대가 저희가 확보한 주차장입니다. 이곳에서 주차를 하실 수 있도록 1차 배려했고, 추가로 늦게 버스를 이용하셔서 참가 신청을 하신 분들에게도 저희가 주차장을 또 확보를 나누어 가지고 추가로 저희가 배정을 했습니다. 아마 다 거의 대부분은 아마 여러분들 문자에 이 내용들이 전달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운전기사님들은 이 지도를 특별히 잘 확인하셔서 정해진 주차장으로 이동을 꼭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 넘겨주세요. 예, 요 지도들을 좀 여러분들 잘 보셔서 네, 넘겨주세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하차하는 문제, 승차, 하차. 아까 승차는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 이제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또 하차 문제가 이제 좀 염려가 됩니다.
이번 집회에서 가장 사고라고 얘기할까요? 뭐 여러분들에게 공포를 조성하고 뭐 오시기에 뭐 이렇게 위험 이렇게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이런 큰 대중 집회를 할 때에 그래도 어떤 사고가 제일 많이 발생하는 시간이 언제냐 그러면은 끝나고 돌아갈 때입니다. 다들 빨리 집에 가려고 그래서 막 전철역으로 빨리 가고 계단에서도 막 내려가고 이러다 보면은 가장 위험한 것이 바로 어디냐면은 바로 지하철역 계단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가장 위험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곳에 아마 저희 안내원들, 질서위원들이 집중적으로 배치가 될 겁니다. 그래서 끝나고 가시는 그 시간대에 빨리 가시겠다고 여러분들이 움직여 버리시면 그만큼 혼잡해지고 그리고 위험성은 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것만 아니라면 저희 집회는 위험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끝나고 빨리 가시려고 하다 보면은 이런 전철역, 광화문, 시청역, 뭐 서울역 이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전철역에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몰리기 때문에 이때가 조금 그래도 좀 사고 위험성이 좀 높아지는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바로 가지 마시고 천천히 좀 늦게 가시고 시간 되시면 차 한잔 마시고 가시고 좀 대화도 나누시고 옆에 고궁도 있고 보실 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광화문 지역이 이쪽에 굉장히 많은 관광객들이 오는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둘러보시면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무조건 끝났다고 빨리 서둘러서 가시는 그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차 지점은 아까 말씀드린 버스는 이 시내 우리 집회 장소인 광화문에서 서울역 안에 집회 장소에다가 하차하신 그런 경우에는 여기 모여있는 인파들, 성도님들이 어느 정도 빠지고 난 이후에 승차를 다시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차가 먼저 밀고 들어오면 굉장히 혼잡하고 혼란스러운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여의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의도도 다시 승차하실 때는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주차장별로 저희가 오시도록 연락을 드릴 겁니다. 저희가 단톡방을 만들어 놓고 주차 안내를 하시는 분들이 그 단톡방 안에 다 들어와 계실 거고, 그래서 저희 팀장님께서 여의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마포권에 있는 주차장이 제일 먼저 이동합니다 하면은 그 지역의 안내위원들이 마포권에 있는 버스 주차장에 정차된 버스들을 출발을 먼저 시켜야 됩니다. 집회가 끝나기 전에, 그러니까 예배가 끝나기 전에 아마 팀장님이 그런 지시를 할 겁니다. 그러면 그 지시를 받은 그 지역의 안내위원들께서 버스들을 이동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두 번째 지역의 주차장을 또 선정을 해서 그 버스들이 이동을 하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주차 담당을 맡으신 팀장님께서 그 번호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여의도권에 주차를 하신 분들도 그 순서에 따라서 차를 대시고 성도님들을 다시 승차시켜서 귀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여의도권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곳으로 보내셔서 차를 보내셔가지고 이곳에 태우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마포대교 양 끝에 이쪽으로 들어오시든 그 다음에 여의도 공원 방향으로 오시든 국회의사당 쪽으로 오시든 편하신 대로 오셔서 내려드린 곳에다가 다시 성도님들을 모시고 가시도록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부탁의 말씀을 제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을 저희가 안내를 못 해드렸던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경찰청과의 협의가 잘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주차장 확보도 어려웠고 집회 장소도 사실 매우 힘들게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번 연합예배에 참석하실 때에는 꼭 질서를 지켜주시는 것이 1번입니다. 안전사고 없이 꼭 질서를 잘 지켜주시면 좋겠고, 특별히 경찰관님들과 질서 안내위원들 그분들께서 말씀하시고 또 지도하시고 하시는 부분들을 잘 따라주셔서 이 연합예배가 은혜스럽게 잘 마치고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이 잘 마쳐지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려야 되는데 우리 경찰관님께서 많이 고생을 해주시고 또 그날 저희를 위해서 수고를 많이 해주시는데, 사실 저희가 이 집회 장소를 지금까지 왜 이렇게 허락을 안 해줬는가를 오늘에서야 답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었냐면 우리가 50만이 모이고 100만이 모인다고 하는 것을 절대 믿지 않습니다. 그분들의 계산상으로는 광화문부터 서울역까지는 20만 명 오면은 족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10만 명에서 여의도로 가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면 10만 명 정도 오면은 딱 30만 명 정도가 꽉 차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겠다라고 계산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저희들이 추가 집회 장소를 요청해도 주지 않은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사실 굉장히 서글퍼집니다. 우리가 50만, 100만이 모인다고 하는 집회를 우리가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말을 절대 믿어주지 않습니다. 이번 기회에 이것을 불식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는 여러분들이 몸으로 행동해 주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번 집회에도 그 경찰관님들께서 계산하고 수치가 이것이 맞다라고 고집해서 끝까지 집회 장소를 열어주지 않고 우리 조직위원회와 이렇게 크게 갈등을 빚었던 이유가 경찰관들의 이야기가 맞았다라고 떨어진다면 앞으로 우리는 이런 집회를 두 번 다시 열 수도 없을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에게 한번 이 질문을 던져보십시오. 이번 한국교회 연합예배에 과연 100만 명이 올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고, 그리고 경찰들은 많이 와야 여의도와 우리 광화문부터 서울역까지 합쳐야 30만이라고 얘기한다고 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집회 장소를 더 이상 허가해주지 않았다고 하는 이야기가 지금 공식적으로 조직위원회에서 나왔는데, 조직위원회에서는 이것을 분명히 우리가 틀렸다고 하는 것을 증명해 주기를 원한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10.27을 계기로 해가지고 한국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이 사회에, 그리고 한국교회의 힘을, 이것이 물리적인 힘이 아니라 우리가 약속한 것, 우리가 100만 예배를 드리겠다고 하는 이것을 우리가 지킬 수 있는 그런 행동도 꼭 필요하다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격하게 여러분들에게 선동적인 말을 하고 싶지만 제가 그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이번이 우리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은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92세의 저희 어머님도 나오시라고 했습니다. 한 살 된 우리 두 손녀도 나오라고 했습니다. 나온다고 하셨고 우리 며느리들도 데리고 나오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것은 저부터 약속을 지키겠다는 뜻이고 여러분들도 그 약속을 좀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이번에 꼭 100만 명, 아니 100만 명이라고 인정될 수 있는 숫자만큼은 꼭 모여주시면 좋겠습니다. 10월 27일 날 여러분들에게 다시 기쁜 마음으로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